네, 이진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자신 임기 관련해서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통위원장을 자르려는 시도가 반복되는 것은 소모적입니다, 대통령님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불만이 있으면 본인이 안을 가져와 보세요. 그랬더니 방통위를 합의제가 아닌 저 혼자 하는 독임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와.
이진숙이 아유 나 독임제라는 표현을 쓴 적은 없다.
네.
이렇게 또 반박을 했거든요. 와, 나 이거 보고 너무 화 많이 났거든요.
이 우선 진숙이 말을 배우는 중이라 저런 것 같아요. 근데 저기서 가장 문제되는 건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통위원장을 뭐 교체하고 쫓아내고 소란스러웠다는 취지의 발언 있잖아요. 저 사실이 아닙니다.
네. 어 그래요?
이명박 때 방통위원장이 두 명이에요. 최시중, 이계철. 박근혜 때 방통위원장이 최성준, 이경재 두 명입니다.
네.
이 사람들 아무도 쫓겨나지 않았어요. 문재인 대통령 때 이호성 그리고 한상혁인데요.
아 그래요?
이 6명의 방통위원장 중에 쫓겨난 사람은 한상혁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통위원장을 쫓아낸 적이 없습니다.
아 윤석열만 쫓아냈구나.
윤석열만 쫓아냈습니다. 이게 팩트입니다.
어.